아침이 될 때까지 살짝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요. 방공호에 들어갈게요. 자, 여러분. 편집자님, 아니다. 제가 할게요. 죄송합니다. 너무 일 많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 필이 밝아진 것 같죠? 맞다. 아, 흙 아니지? 오케이. 저는 생존자입니다. 그쪽으로 다시 갈게요. 나 살짝 늦게 나왔나? 아까 내가 여기다 creeper 터트렸는데. 아, 왜 아저씨 거기 계세요? 반칙이지. 넌 다 죽어, 그냥. 반칙이야, 이 녀석아. 반칙이야, 이 녀석아. 하얀 색깔 아니구나. 안개구나. 근데 거기가 어디 있는지 몰라. 여러분, 새로운 동굴에 떨어졌는데 피가 없거든요? 음식을 안 가져왔다. 음식이 없는데? 죽어야겠죠, 그냥? 마, 이게 사나이다. 오! 오! 너 사나이가 아닌 것 같아. 아, 이게 사나이다. 막혔어. 조금 더 내려가야 돼. 예? 일자로 판단이 좋았던 건가? 여기서 철 구울게요. 냥냥냥냥 동 동동동동동 냥냥냥 동이. 남은 돌로는 여기를, 아, 오늘 다이아까지 구하고 싶은데, 근데 저기 용암이 있는 것 같거든요. 저기 끝에 물 있네. 산도 다 구하네. 바보같이. 좀비다!
가자, 가자. 가서 그만 구워줘. 나 갈 거야. 이 좀비 잡아서 소금고기라도 먹어야 돼요. 뛰지 마, 이럴 때는. 안 뛰고 걸어 다녀야지 배고픔이 이득 봤었다. 물 한 번 있어야 되는데. 저쪽에 물이 있어. 그리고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화로에다 뭐를 구워야 되는데 석탄이 없잖아요? 목탄도 없고 나무도 없어요. 그럴 때는 어떤 걸 해야 되냐면 나도 몰라요. 거짓말이고 용암양동이 쓰시면은 구워집니다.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테스트 해달라고요? 여러분이 아시는 걸로. 저는 지금 하기가 매우 귀찮거든요. 게으름뱅이. 방송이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아무래도 방송 못하는 사람한테요. 구독자도 15명밖에 없는데요. 못 떴다. 이게 뭐죠? 무슨 상황일까요? 됐고, 가자.